307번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잠깐 살펴보면 다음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 두 개를 각각 포장지로 감싸려고 한다. 겉넓이 문제가 되겠죠. 필요한 포장지의 넓이는, 그러면 우리는 요 빨간 직육면체 겉넓이를 구할 거고요. 노란 직육면체 겉넓이를 구해서 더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빨간 직육면체 겉넓이를 계산을 해보면 먼저 우리가 요 앞에 보이는 부분 이제 넓이를 계산해 보면 직사각형이니까 4A가 되겠죠. 4A. 그런데 건너편 요쪽이죠. 건너편에도 똑같은 합동인 직사각형이 있으니까 곱하기 2. 그리고 더하기 지금 이번에는 요 우측에 있는 옆면의 넓이도 직사각형 넓이로 4A. 그런데 역시 요 맞은편에도 합동인 직사각형이 있으니까 곱하기 2 더하기 그 다음에 윗면을 지금 넓이를 계산해 보면 가로도 A, 세로도 A니까 A제곱. 역시 요 아래에도 합동인 밑면이 있죠. 곱하기 2 이렇게 계산을 하겠습니다. 식을 정리해주면 8A 플러스 8A 플러스 2A 제곱이 되고요. 내림차순 2창부터 쓰게 되면 2A 제곱 1창을 계산하면 16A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노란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부분의 넓이가 5A가 되겠죠. 5A. 그러면 마찬가지로 건너편에 있는 합동이 직사각형 넓이가 있기 때문에 곱하기 2 더하기 이번에 우측에 있는 옆면의 넓이가 역시 5A. 그러면 마주보는 건너편에 합동인 직사각형이 있으니까 곱하기 2 더하기 그 다음에 우리가 윗면, 밑면이라고도 하죠. 윗면 지금 넓이를 계산해 보면 가로도 A, 세로도 A니까 A제곱. 역시 아래도 합동인 직사각형이 있으니까 곱하기 2가 되겠습니다. 식을 계산해 주면 10A 플러스 10A 플러스 2A 제곱이 되고요.
2차항부터 쓰게 되면 2a 제곱 플러스 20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필요한 포장지의 넓이는 빨간 직육면체와 노란 직육면체의 겉넓이의 한 만큼 필요하니까 빨간 직육면체의 겉넓이 2a의 제곱 플러스 16a 더하기 노란 직육면체 겉넓이 2a의 제곱 플러스 20a를 더해줘서요. 2차항끼리 더하니까 4a의 제곱 1차항끼리 더해서 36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